안녕하십니까. 포항 비학산파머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요즘 저거 고추를 사월 이십팔일 날 동네 주민분들하고 이렇게 품마시로 정식을 해놓고 사과 적과하랴 뭐 이거 적과하랴 뭐 바빴습니다. 바빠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는데, 오늘은 고추에 한 사십삼 일 됐죠, 정식하고. 그래가지고 고형비료라는 것을 주기 위해서, 고형비료가 고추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지속기간도 길고. 그래가지고 그거 넣는 영상 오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게 고형비료입니다. 조개탄 비료라고 합니다. 요거를 이제 파종기, 파종기에 넣고 흙을 덮어주면 끝입니다. 어떻게 주냐면 여기 주당 두 주, 두 주 사이에 구멍을 뚫고 하나씩 이렇게 구멍 사이사이에 넣어 가지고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콕 찌르시고 두 알씩 넣으시고 벌려준 다음에 흙이 묻히죠. 조금 더 덮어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수분에 의해서 살살 녹으면서 한 삼 개월 지속되기 때문에 거의 고추가 달리고 한 구월 달까지
응.
둘둘 간격으로 계속 흙이 덜 덮인 부분은 흙을 덮어주면 됩니다.
응. 또 거기 아닌데.
이렇게 좀 덮어줘.
응.
이렇게 흙을 안 보이도록 덮어주시면 수분이 생기면서 수분이 들어가면은 서서히 녹습니다. 네. 이렇게 비료 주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해요. 간단하고 이게 영양성분이 미량요소, 고토 등등 아주 많습니다. 많아가지고 서서히 녹으면서 거의 수확 끝까지 구월달까지도 제가 이제 영양제 그런 거나 부족한 부분이나 그런 거를 이제 엽면 시비로 한 번씩 관리만 해주는 그런 식으로 원래는 재배를 할 겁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모난.